OKO TV. 산업안전관리공단에서 하는 사업 중에는 클린 사업장 지원 사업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안전하고 건강한 일터를 조성하게 함으로써 산업재해를 감소시키기 위한 사업인데요. 재해 발생 가능성이 높은 고위험의 사업장에서 안전보건관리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서 보조 지원을 해준다는 내용이에요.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원하는 사람이 클린마켓으로 들어와 구매를 하는 방식이었는데 2020년에 이 방식이 개편! 닫힌 시장이라는 평이 많아서 안전보건에 관련한 필요한 물품을 직접 찾아 심사를 통해 지원받을 수 있는 열린 시장으로 바뀌었답니다. 이제 우리 사업장에 딱 맞는 제품을 골라서 신청을 해야 하는데요. 여러분의 사업장에 매출 향상의 입김을 불어넣어줄 세계 특허받은 제품, 해외에서 먼저 주목하고 있는 바로 그 제품, OKO 카트와 리프트를 소개하겠습니다. 저희 카트와 리프트는 상판이 적재물의 무게에 반응해서 항상 허리 높이로 유지되는 획기적인 제품이에요. 그래서 허리를 굽히지 않고도 물건을 적재 또는 하역할 수 있는데 기존에 허리를 굽혀서 사용하던 이동대차들과는 전혀 다른 작업 환경을 만들어주게 되죠. 그뿐인가요? 사용하는 사람은 근골격계 질환을 예방할 수도 있고 사업주는 매출 향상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허리 굽히고 굽히지 않고의 차이, 작은 거라고 생각하시겠죠? 나비의 작은 날갯짓이 날씨의 변화를 일으키듯이 그 작은 변화는 추후 예상하지 못한 엄청난 결과로 이어집니다. 나비 효과? OKO 효과. 클린 사업 지원을 통해서 OKO를 만나보세요. OKO의 효과는 무엇보다 빠르게 여러분의 삶을 바꿔드립니다.